이번 가을은 유난히 짧은 것처럼 느껴지네요. 이 노을빛처럼 붉은 단풍나무는 한번 그리고 보내야겠죠? 부채붓을 새로 샀는데 조금 작아서 단풍 표현이 더 잘 될 것 같아요. 부채붓 쓰는 걸 잘 봐주세요. 빨리 감기 하지 않고 본래 속도니까. 이렇게 갈래갈래 갈라져 있는 붓끝으로 단풍의 뾰족뾰족한 잎사귀 모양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 끝으로 올 땐 더 문질러서 뾰족하게 모양이 되도록 하고, 그리고 나무 기둥 쪽은 좀 더 진하고 뭉쳐있는 느낌으로 표현했어요. 왜냐하면 가지 끝으로 갈수록 한입 한입 나무의 디테일이 보이고 또 빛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예전 푸른 나무들 그릴 때처럼 가지 끝쪽은 밑에 종이가 비치는 차를 탄 농도 정도의 연한 명암을 내고, 이렇게 가지 기둥 쪽으로 올수록 색상이 진한 물감을 팔레트에서 그대로 퍼서 찍은 느낌이죠. 그냥 아무렇게나 바른 것 같아도 점점 진하게 가는 이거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물감은 정말 다양한 나라의 물감들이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빨간색도 정말 많지만 중학교, 초등학교 아이들도 학교 미술 시간에 쓰는 Made in Korea 신한 24색 물감을 쓰고 있어요. 색상들도 조금 보시라고요. 좀 오래 써서 지저분해가지고 부끄럽기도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이 팔레트 보이시죠? 신한도 색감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요 세 가지를 믹스해서 특히 새빨간색을 제일 많이 주로 주색으로 써가지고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채붓 말고 그냥 둥근 붓으로 표현하려면 터치를 훨씬 많이 해야 돼요. 부채붓은 한 번 갈 때 손가락 5개가 올라간 것처럼 5번, 6번씩 한꺼번에 찍어지니까 그런 게 참 장점이고, 이 끝에 이런 거칠어진 붓끝이 나무의 뾰족한 부분을 표현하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끝으로 올수록 이렇게 연해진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거니까 잊지 마세요.
그대로 보고 따라하시기 좋게 빨리 감기를 하지 않았더니 속도가 조금 느릴 수 있겠어요. 이 앞에 있는 작은 건물 뒤편으로도 연하게 붉은 단풍숲을 그려줄 거예요. 농도를 조금 연하게 해서 뒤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도록 원근법을, 이런 거를 공기 원근법이라고 하죠. 뿌옇게 보이도록 뒤쪽에 있으니까 원근법을 살려서 뒤편에 있는 나무도 그려줍니다. 뒤편에 있는 거는 부채붓보다는 그냥 둥근 붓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쉬울 수도 있겠네요. 여기는 밀양에 있는 곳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또 그 장소가 아니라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다 그리고 나면 이 장소, 이런 풍경이 있는 장소를 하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드럽게 배경을 칠해주고 단풍나무 뒤쪽에 무슨 대나무 숲 같은 것도 조금 더 연하게 칠했어요. 그리고 가지 사이사이에 중심을 잡아줄 가지들도, 나무 가지들도 표현해줍니다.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게 차이가 크죠? 자, 이제 문 안쪽으로 비치는 빨간 단풍이 아니라 이번에는 은행나무 단풍, 노란 단풍을 또 부채붓으로 살짝 그려주고, 지금부터는 조금 빨리 감기를 해서 나머지 부분들을 후딱후딱 색칠해 보겠어요. 부채붓으로 그리던 부분은 정말로 그림 그리던 속도 그대로니까 보고 그대로 따라해 보시고, 지금부터는 조금 배속을 늘려서 2배속, 4배속 정도로 그려 놓을게요. 오늘은 단풍이 주제니까요. 잠시 집중해 보겠습니다.
이 나무 기둥을 칠할 때는 자연스러운 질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아주 다양한 갈색이 들어갔어요. 보시면 가장 짙은 검정에 가까운 갈색부터 옅은 갈색까지 색은 다채롭게 써줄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더 자연에 가까워 보인달까? 왜냐하면 아무래도 실제로 빛에 따라 순간순간 보이는 풍경의 빛깔이 변하는 게 풍경화의 묘미잖아요. 실제로 그러하니까 이게 멈춰져 있는 평면 안에 있는 종이지만 최대한 그 풍경과 가깝게 보이려면 색깔이라도 조금 다채롭게 써야지 풍경을 담아내는 데 훨씬 적합한 것 같습니다. 제가 연필 스케치를 꼼꼼하게 하지 않아서 붓으로 해야 할 일들이 좀 늘었어요. 이렇게 좀 더 반듯반듯하게 이 기와랑 펜으로 스케치를 꼼꼼하게 잘해줬으면 <laughs> 이렇게 디테일한 것까지 붓으로 안 해도 되었을 텐데 연필로만 그냥 스스슥 하고 말아서 붓으로 해야 할 일들이 늘어나서 이렇게 기와장도 하나하나 한 장 한 장씩 다 그려주고 여기에 또 명암을 입히고 또 디테일을 또 살리고 입체감도 넣어주고 꽤나 오래 걸리네요. 붓으로 할 일을 조금 줄이고 싶으시다면 색깔에 색칠하는 게 조금 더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스케치를 더 꼼꼼하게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기와집 같은 건 사실 펜 터치로 펜 해칭 같은 걸 써서 그리시는 것도 정말 괜찮거든요. 이 단풍나무 사이사이로 보이는 검은 기둥의 이 그림자 같은 부분들을 단풍잎 사이사이로 잘 넣어주어야 돼요. 이거는 나무의 스카이홀이라고도 하는데 나무들 사이사이로 빈 곳을 채워주는 이런 부분들도 나무 그리고 단풍 그릴 때 가장 좀 중요한 포인트죠.
내일은 벌써 2025학년도 수능이래요. 수험생 여러분들 열심히 한 만큼 떨지 말고 인생의 큰 첫 시험을 잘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많이 추울까봐 걱정이에요. 모두들 아프지만 마세요. 저도 내일 아무리 추워도 차 타고 나가서 그림 한 장 그려올 생각이에요. 진짜 현장 스케치를 보여드릴게요. 생애 처음으로 혼자 영상도 찍으면서 뭔가 그림을 그려볼 생각을 하니까 걱정이 앞서지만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영상 공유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해주시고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그림도 거의 다 그려가거든요. 안녕.